자, 실생활에서 활용 그러면 여기서는 선형계획법이라는 걸 배우는 거야. 결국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읽고 나서 이걸 부등식으로 바꿉니다. 어. 자, 어느 공장에서 두 제품 A, B를 생산하고 있다. 제품 A를 한 개 만드는데 필요한 전력량과 가스량 각각 십 킬로와트, 그 다음 삼십, 어, 세제곱미터이고, 제품 B를 한 개 만드는데 필요한 전력과 가스량은 이십, 이십이다. A, B를 한 개당 판매 이익이 각각 오백 원, 칠백 원이고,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은 팔십, 그 다음 가스량은 백이십 이하일 때 최대 이익을 얻으려면 A, B를 각각 몇 개씩 만들어야 되는가. 그랬죠? 자, 보자. 표를 그려서 정리를 좀 해요. 생산을 하는데 이게 A고 B야. 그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 만드는데 전력과 가스가 있어. 이렇게. 전력은 십이 필요하고 가스는 삼십이 필요해. 그 다음에 얘는 이십이 필요하고 얘도 이십이 필요해. 그 다음에 그 이익이 얘는 오백 원이고 얘는 칠백 원이야. 이렇게 표를 정리하는데 별 문제가 없죠. 그죠? 그런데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은 팔십 이하 그랬으니까 최대, 최대 사용량 이게 팔십이야. 그 다음에 가스는 백이십이 되는 거야. 어. 이때 최대 이익을 얻으려면 제품 A, B를 각각 몇 개씩 만들어야 되냐 그랬죠. 그죠? 잘 봐. 이렇게 해놓고 내가 만들고자 하는 A, B를 X개, Y개라고 이렇게 놓잔 말이야. 그러면 이런 식들이 만들어질 건데, 자, 보세요. A를, A를 만들 때 필요한 전력은 십이야, 십. 십이 X개 있으니까 십 엑스. 그 다음에 자, B를 만든 전력은 이십이야. 이십이 Y개 있으니까 이십 와이. 그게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팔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치? 최대 팔십 넘어갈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삼십 엑스하고 이십 와이를 해서 백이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최대 이익은 자, 오백 원이 X개니까 오백 엑스. 칠백 원 Y개니까 칠백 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을 우리 무엇라고 놓, 놓으라고? 최대 최소 값을 K라고 놓으라 그랬지, 그치? 됐어? 자, 이거는 함께 풀어줘야 되는 건 뭐야? 연립이지, 그지? 자, 뭐 나왔어? 앞에서 배웠던 연립 부등식이 나온 거 아니야, 그지? 돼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뭐해? 영역을 도시해야 돼, 영역을. 영역을 도시해야 돼. 자, 얘는 x 플러스 이와이가 팔이라 놓고, 자, 쟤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십이라고 놓고 시작을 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릴 거야. 자, x는 팔. 부등식 영역을 할 때는 그림을 조금 디테일하게 그리세요. y는 사. 이렇게. 그래서 걔를 연결하면 이렇게 되는 직선이라는 얘기지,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x는 사, y는 육이네. 이렇게 된 직선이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육, 여기 사, 여기 사, 그 다음에 여기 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봐봐. 여기 아무거나 집어, 여기 영 콤마 영 집어넣어봐. 영 콤마 영 집어넣어봐. 영, 영, 팔보다 작다. 맞지, 그치? 영, 영, 십이보다 작다. 맞지, 그치? 어, 그러니까 얘보다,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부분은 어디겠어? 여기, 여기, 여기. 이해돼요? 어? 응. 그 다음에 얘는 기울기 얼마짜리니? 기울기가 마이너스 칠분의 오지, 그치? 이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칠분의 오야. 그럼 마이너스 칠분의 오가 되게 하나 만들어 봐봐. 여기 칠, 여기 오니까 요러, 아이고, 아이씨, 그냥, 그냥 갑시다. 이렇게. 자, 요렇게 되는 어떤 직선이야. 음, 베려버렸네. 아, 앞에 그림 잘 그려놓고 베려버렸어. 저 빨간색, 빨간색. 칠분의 오. 요거지? 요거랑 평행한 직선을 그어 나가는 거야. 그때 얘는 무슨, 뭐, 무슨 값이 돼? y절편 되는 거지, 그치? 왜요? 칠백. y는 마이너스 오백 x 플러스 k니까 y는 마이너스 칠분의 오에 x 플러스 칠백분의 k가 돼서 이 k 값은 어디 위치에 있어, 지금? y절편 위치에 있잖아, 그쵸? 그럼 y절편이 최대가 되려면 평행한 직선을 그려봐봐. 쟤, 쟤랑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려나갔을 때 어느 점 지날 때? 요 점 지날 때 최대가 되지 않겠어, 그치? 맞아? 그래서 요거, 요 점 구하는 거야. 어떻게? 둘이 연립방정식 빨리 푸는 거지. 위에서 아래 빼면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사. x 얼마? 이죠. x 이야. Y 얼마 돼? y는 삼 되는 거지. 아, 이거 이, 삼이다 이거야. 그림 제대로 그리니까 잘 봐라. 이거 이, 삼 아니냐? 그지? 어. 그렇다고 또 그러면 안 돼. 꼭 구해야 돼. 자, 따라서 x가 이고 y가 얼마일 때? 삼일 때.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천, 그 다음에 이천백, 삼천백. 그죠? 답은 얼마? 최대값은 삼천백이 되는 거고, 그 최대가 되는 값은 이, 삼을 지날 때가 되는 거야. x가 두 개, y가 세 개일 다, 세 개일 때다, 이런 얘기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A를 두 개 만들고 B를 세 개 만들 때 이익이 최대가 됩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어? 어, 그러니까 부등식의 영역을 공부하는 궁극